제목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내년은 이천이십사 년은 우리 교회 설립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금년도 교회 표어를 교회 설립 칠십 주년을 향하여 나아가는 해 이렇게 정했고, 교회 표어 성구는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 오늘 본문으로 정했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금년도에 계획된 칠십 주년 기념사업을 적극적으로 실시하면서 나머지 칠십 주년 기념사업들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준비해 갈 겁니다. 자, 이 시간에 금년도 교회 표어 성구인 본문을 중심으로 옛날을 기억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큰 은혜가 있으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인도해낸 모세는 백이십 세의 나이가 돼서 이제 가나안 땅 맞은편이죠. 모압 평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지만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모세에게는 안타까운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애굽에서의 고난, 출애굽, 그리고 광야에서의 역사를 기억하는 사람이 한 사람, 두 사람 다 사라지고 이제 지난 역사를 정확히 알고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단 두 사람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이들은 애굽에서 눈물겨운 노예 생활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렸던 열 가지 재앙을 직접 눈으로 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홍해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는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또 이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때때로 인도하셨는지, 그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를 직접 목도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신명기 삼십이 장을 모세의 고별, 고별 설교 혹은 모세의 노래 이렇게 말을 하고, 삼십삼 장은 모세의 축복이고 삼십사 장은 모세의 죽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모세의 고별 설교 중 한 절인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과 작별을 하면서 지난 고난의 역사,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은혜의 역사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본문을 다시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 제가 이걸 공동번역 현대어 성경, 현대인 성경으로 한번 준비해 보라는데 준비가 됐나요? 자, 공동번역으로 읽어봅니다. 시작. 아득한 옛날을 회상해 보아라. 선조 대대로 지나온 세월을 더듬어 보아라. 너희 아비에게 물어보아라. 그가 가르쳐 주리라. 노인들에게 물어보아라. 그들이 일러 주리라. 현대어 성경. 먼 옛날을 기억해 보고 대대로 내려온 시대를 더듬어 보며 본래 너희가 어떤 족속이었던가를 너희 부모에게 물어보고 너희가 어떻게 선민이 되었는가를 노인들에게 물어보아라. 현대인 성경. 지난 날을 회상해 보아라. 과거의 모든 역사를 생각해 보아라. 너희 부모들과 나이 많은 어른들에게 물어보아라. 그들이 너희에게 설명해 줄 것이다. 이 말씀들을 종합해 보면 지난날 하나님이 행하셨던 역사와 그들에게 내려주신 복에 대해서 기억을 하되 부모님에게 묻고 경험 많은 어른들에게 물어서라도 결코 잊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자, 먼저 본문 칠 절 앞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이게 무슨 말씀인가? 이는 하나님이 행하셨던 기적의 역사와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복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기서 전하려고 했던 옛날은 무엇인가? 하나님만 믿고 애굽에서 나왔고, 하나님만 믿고 홍해를 건넜고, 하나님만 믿고 광야를 지났던 그런 옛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약해질 때는 하나님을 수시로 떠나고 배반하고 우상을 만들면서 하나님을 의심한 결과 방황했던 아픔의 옛날, 실패의 옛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명기에는 기억하라 이런 말이 열 번이나 나와요. 히브리어로 제코로 그랬는데, 이스라엘의 역사는 거듭되는 그들의 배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끊임없는 은혜로 점철된 사랑과 긍휼의 역사였습니다. 이는 출애굽 이후 광야에서 거듭 하나님께 죄악만을 쌓던 이스라엘의 패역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끝까지 가나안 목전까지 인도한 사건을 보아서도 능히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고 오는 이스라엘의 후손들이 죄악의 길에 빠질 때마다 이들의 그들의, 예, 이러한 그들의 과거 조상들의 역사를 경험한 마, 겸허한 마음으로 기억만 해도 그들은 충분히 회개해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선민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 역시 과거 하나님이 자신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갖가지 은혜 역사를 오늘에 기억하고 늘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는 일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면서 신앙의 오솔길을 주님 날아갈 때까지 꿋꿋이 걸어갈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는 독일 나치에 의해서 희생된 육백만을, 육백만 유대인을 추모하는 기념관이 있어요. 야드바셈이라고 그래요. 우리 성지순례 갔을 때 우리도 그곳에 가봤습니다만 저는 여러 번 들어갔어요. 야드바셈. 야드바셈이란 말이 뭐냐면 이름을 기억하라 이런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들 민족이 당한 참혹한 학살을 기억하고 절대 잊지 말자는 뜻으로 야드바셈 이런 이름을 지어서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가보면 죽은 유대인들의 뼈가 있고 신발이 있고 또 그들이 죽기 전에 썼던 안경도 아주 수북하게 쌓여 있어요. 아주 참혹한 물건들이 거기 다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워싱턴에 한번 갔습니다. 거기도 바로 이스라엘의 기억, 기억하라 이 육백만 학살당한 기념관이 있어요. 거기 갔더니 유대인 한 노인이 목이 다 쉬어서 들어가는 사람마다 잊지 말고 기억하라, 기억하라 계속 외치는 거예요. 아주 목이 쉬어서 말도 안 나올 정도로 그렇게 하는 모습을 지금도 기억이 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든지 철저하게 기억하는 거. 하나님 그렇게 명령을 했어요. 기억해서 반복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저 천안 아래 목천이 있죠. 거기에 독립기념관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일제 치하에서의 참혹한 상황들을 보여주는 아주 소름 끼치는 형무소와 고문 도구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그러나 우리는 이전의 일을 기억하는 것보다 이후의 독립을 기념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그 이름부터 기념관입니다. 기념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 의미가 없어요. 기억하지 못하고 기념하는 것은 같은 고통을 반복하는 잘못을 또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물고기 지능이 얼마나 나쁜지 아세요? 영 점 사래요. 일도 안 돼. 영 점 사. 기억은 삼 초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불과 수초 전에 물고 혼났던 미끼를 또다시 물어서 낚시에 걸리죠. 그 대표적인 고기가 무슨 고기인지 아세요? 도다리. 제가 해군 장교 출신 아니에요. 맨날 해군에서 많이 쓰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이 도다리 같은 놈들. 훈련병들한테도 가장 많이 쓰는 게 이 도다리 같은 놈들. 이게 뭐냐? 금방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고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기억하지 못하는 것의 결국은 죽음입니다. 즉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약속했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교회에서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대로 살아야 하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인 죽음이고 이는 결국 삶의 죽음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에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또 지금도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면서 주님을 결코 떠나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 제이 차 대전 당시에 중요한 임무를 띤 영국의 기선 한 척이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항로가 매우 위험한 길이었기 때문에 선장에게 비밀 메시지가 전달됐습니다. 여기에 나타나 있는 항로를 따라 똑바로 갈 것. 무슨 일이 있어도 좌우로 벗어나서는 안 된다. 도움이 필요할 때는 비밀부호로 즉시 무전을 치라. 이 기선은 며칠간을 항해하며 미국으로 가던 중에 적의 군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선장은 즉시 비밀부호로 무전을 쳤어요. 적의 군함이 보임, 어떻게 할 것인지 지시바람. 그러자 어디선가 알 수 없는 곳에서 회답이 왔어요. 똑바로 갈 것. 우리가 옆에서 다 알고 지키고 있음. 사방을 둘러봐도 영국의 전함은 한 척도 없는데 기선은 지시에 따라 계속 똑바로 갔습니다. 드디어 목적지인 미국의 항구에 도착하게 됐어요. 근데 그 순간 기선을 따라서 영국의 잠수함 한 척이 바다 밑에서 수면으로 부상을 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잠수함은 기선이 도착할 때까지 보이지 않는 바다 밑에서 계속 기선을 지켜주고 필요할 때 도와주려고 함께 따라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와 같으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성령으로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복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신 미국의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사역을 같이 했던 한 부흥단원 가운데 킴 윅스라고 하는 한국인 시각장애인이 있었어요. 그녀는 육이오 전쟁 때 실명을 하고 고아원에서 자라게 됐는데 미군의 도움으로 미국 인디애나 주립대학을 졸업하고 오스트리아에 가서 성악 수업을 하고 성악가가 됐습니다. 그 후에 그녀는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집회를 하면서 가는 곳마다 찬양을 인도하고 간증을 하게 되는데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시각장애인인 나를 인도할 때 저 백 미터 전방에 뭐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앞에 물이 있으니 건너뛰라고 말하고 층계가 있으니 발을 올려놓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나는 나를 인도하는 분을 믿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옮기고 옮겨가기만 하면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꼭 도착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십 년 후를 알지 못합니다. 이십 년 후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하며 오늘을 살면 하나님은 내일을 인도하셔서 마침내 내 생애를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곳에 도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지요, 여러분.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한날 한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걸어가다 보면은 마침내 우리는 천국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고 지금도 우리 인생의 진정한 가이드가 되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변함없는 인도하심의 역사를 기억하고 앞으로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 생활을 하면 말씀드린 대로 반드시 저 천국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어떤 역사, 어떤 복을 내려주셨는지 자신의 부모에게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자세히 설명해 줄 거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본절을 한번 띄워보시면은 중간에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여기서 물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샬 그래요. 샬. 이 뜻은 요청하고 간청하다 이런 뜻인데 강력한 질문의 뜻이 내포된 단어예요. 이 말에는 거지가 구걸하고 애원하듯이 능동적으로 부모님에게 정확한 답변을 듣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반드시 답을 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물으라 이런 뜻입니다. 곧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큰 관심을 가지고 이제 역사, 한 여호와께서 자기들의 행하신 역사를 배우려고 아주 적극적으로 힘쓰라는 말이죠. 이 명령을 통해서 우리는 가정을 중심으로 한 히브리인들의 독특한 교육 방식을 생각하게 됩니다. 히브리의 어린이들은 일차적으로 자기 부모로부터 교육을 받고 자라게 됩니다. 그 영향이 가히 절대적입니다.
히브리인들은 평상시도 그렇지만은 특별히 절기 때, 명절 때가 되면 반드시 공동 식사를 함께 하면서 부모가 자녀들에게 자연스럽게 교육을 하게 됩니다. 신명기에 보면 네 부모에게 물으라, 물으라 이런 말이 많이 있잖아요. 즉 식사 자리에서 부모는 과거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푸셨던 섭리와 조상들의 역사를 가르치는 거예요. 자녀들은 궁금한 것을 부모님에게 묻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흔히 유대인들은 세대차가 없는 민족이라고 그래요. 뭐 갈등도 없는 민족이죠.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바로 식탁 문화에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아주 특별한 일이 없는 한 한 가족이 다 항상 모여서 같이 식사를 합니다. 거기서 자녀들은 아버지에게 질문하는 것이 의무입니다. 물론 아버지도 그들의 문화, 종교 역사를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대부분의 교육이 가정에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때 어른들은 뭐라 그래요? 나 때는 그래요. 나 때는 이랬다, 이랬다. 우리 조상 때는 이랬다. 우리 할아버지 때는 이랬다. 우리 먼 조상은 이랬다. 이렇게 자유롭게 말을 하면서 아이들은 귀를 기울이게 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자기들의 역사, 부모의 존재, 조상의 역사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부모와 자녀 간의 세대 차이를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고난과 감사가 어우러진 절기 문화를 대대로 이어온 유대민족은 세대차가 없는 기억의 민족이에요. 우리 민족과 한국교회는 기억해야 할 절기 사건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절기인 성탄절, 성령강림절, 부활절, 뭐 추수감사절 이런 큰 절기 말고도 우리 민족의 역사를 기억하는 사건들, 기념일들이 많아요. 삼일운동, 사일구, 오일육, 또 육이오 사변, 팔일오 광복절, 또 팔월 이십구일 한일합방 국치일, 시월 삼일 개천절, 시월 구일 한글날, 이거 말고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기억하고 기념할 일이 수두룩한데 역사의식이 없다 보니까 제대로 기억하고 기념하지 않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안타까운 일은 오늘날 우리 사회의 많은 젊은이들이 꼰대 또 나떼 이런 말을 아주 부정적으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기성세대, 기성, 기성세대를 부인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나이만 먹으면 무조건 꼰대입니까, 여러분? 그 결과 부모 세대들의 경륜과 지혜를 배우지 못하게 됐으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몰라요. 저도 자녀들 앞에서 뭘 얘기하려고 해다 이게 또 꼰대짓 하나? 그러고 조심할 때가 있어요. 근데 할 말은 해요. 왜? 그 다 듣, 듣게 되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 교회 우리 젊은 사람들은 어른들에게 이런 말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무슨 꼰대니 낫대니 뭐 이런 말 부정적으로 쓰지 마세요. 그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마지막으로 후세대들은 마, 나이 많은 어른들에게 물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말해준다는 거예요. 자, 본절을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마지막 밑에 보면 네 어른들에게 시작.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오늘날 젊은이들은 자신들이 어른들보다 상당히 똑똑한 줄 착각하고 있어요. 물론 인터넷, 인터넷 검색이나 스마트폰 만지는 거 이런 거는 어른들보다 잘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젊은이들이 어른들을 결코 따라갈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어른들의 삶의 지혜입니다. 어른들은 옛날을 기억하면서 옛날에 다 뭐 오늘날만 있겠어요. 옛날에도 비슷한 사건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위기 상황이 생길 때마다 선동을 당해서 이렇게 막 행동하는 젊은이들을 보면 저 젊은이의 미래는 이럴 거야. 얼마든지 예측할 수 있는 지혜가 다 있는 거죠. 나이 많은 어른들은 모든 가치와 지식과 경험이 집약된 결실의 시기를 사는 분들이에요. 언젠가 인터넷 검색 이렇게 하다 글을 보니까 인생이 가장 행복할 때가 칠십 대 중반이더라고요. 가장 행복하고 여유가 있을 때가 그때라는 거예요. 인생의 황금기라는 거죠. 결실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프리카에는 노인 한 명이 죽으면 도서관, 도서관 하나가 사라지는 것 같다, 이런 속담이 있어요. 노인 한 분 한 분은 하나의 도서관이에요. 살아서 움직이는 도서관이에요. 오랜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노인들이 갖게 되는 경륜과 지혜는 도서관과 비유할 만큼 아주 소중한 보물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어른들의 향기와 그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그분들에게 계속 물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른들은 기쁘게 말해준다는 거예요. 본문에서 어른들에게 물으라고 하는 말씀은 단순히 노인의 이야기를 듣는 차원이 아니라 옛날을 기억하는 것이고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역사 인식을 선대로부터 후대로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타산지석의 교훈이에요. 온고이지신의 교훈인 거죠. 옛날의 기억을 교훈 삼아 현재를 극복하고 미래를 새롭게 창조해가는 게 이렇게 어른들에게 묻고 대답하고 부모들에게 묻고 대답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묻고 듣고 대화하는 가운데 공통된 역사 인식이 있고 축복의 계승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가정을 보세요. 부모는 우리 조상들은 이랬다, 이런 믿음으로 살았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녀들은 듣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녀 세대는 부모를 이해하게 되고 역사를 이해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나라는 사실 기록을 많이 잘하는 역사죠. 그런 나라죠. 조선왕조실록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 왕이 등극을 해도 그 과정들, 뭐 장례를 치렀다 그 과정들, 성곽을 수축했다 과정들, 세세히 그림으로 설명까지 다 만들어놔서 세계적인 문화유산을 가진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저도 여러분 기록하는데 아주 이골이 난 사람이에요. 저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일기는 다 세세히 안 썼지만은 모든 사건이 지금까지 수십 페이지에서 깨알같이 기록이 돼 있어요.
뭐 나중에 그거 우리 저기 자녀들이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저는 기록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예, 기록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감사 사역을 하고 저는 지난 삼 년 동안도 감사일기를 하루도 안 빼놓고 어제 저녁까지 썼어요. 고민을 했어요. 어제 저녁에는. 내년에도 감사일기를 또 써야 하나? 근데 아마도 또 쓸 것 같아요. 오늘 감사일기를 한 권 사가지고 또 쓸 것 같아요. 젊은이들은 어른들을 경홀히 여기거나 무시하거나 멸시하지 말고 계속해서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들어야 됩니다. 특별히 믿음으로 사셨던 노인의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인간에 대한 깊은 사랑이 있어요. 삶의 지난 허무와 소중한 가치에 대한 분별이 있습니다. 흘러간 세월 속에 경험한 역사의 아픔과 교훈이 거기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계속해서 묻고 들을 때 우리 사회, 교회, 가정은 더 따뜻해지고 소중해지고 더 큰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가장 확실한 교훈과 지식을 얻으려면 경험을 통해야 된다고 그래요. 그러나 한 사람의 경험은 너무 적고 그 양이 매우 적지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경험과 또 경험을 통한 지식을 얻는 방법, 우리가 독서를 하는 건데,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어른들의 경험담을 직접 듣고 배우는 거라는 거예요. 겸손하지 못한 우리 인간들은 대개 역사의 교훈을 무시해요. 지금 우리나라가 이 지정학적인 여건상 있어지는 이런 강대국가의 이런 문제가 지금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미 수천 년의 역사를 이어오면서 우리는 똑같은 상황을 계속 반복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사회가 역사의 교훈을 시 잊어버리고 무시한 어리석은 사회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나라를 망쳤던 사색 당쟁, 지금 똑같이 반복되고 있어요. 저는요, 여당 야당이 지금 딴 나라 사람들로 구성이 된 것 같아요. 같은 사건을 보는 그 시각이 왜 이렇게 정반대일까요? 상대방을 짓밟고 무너뜨려야 된다고 속이, 그래야 속이 시원한 것 같은 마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똑같았어요. 나라를 빼앗기게 했던 잘못된 정책들 기억해야 됩니다. 원나라의 그 아리따운 우리의 딸을 공녀로 바치고도 수치스러운 역사를 뼈저리게 느끼지 못했던 우리의 선조들의 모습들. 임금이 등극하면 어떻게 해요? 왕으로 인정받으려고 중국까지 가서 머리를 조아린 양반들이 그 사실을 부끄럽게 여기지 못하고 아주 사대를 당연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광해 왕이 된 거기 뭐 임금인가 그 광해 뭐 그 영화도 있잖아요. 이병헌이가 나온 그거 제가 여러 번 봤거든요. 거기 보면은 아, 작은 나라가 중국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볼때같이 신하들이 이래. 왕은 내가 왕이다, 이 나라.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나라가 세상에 어디 내가 왕이냐 막 그렇게 주장하는데 볼때같이 일어서요. 큰 작은 나라는 큰 나라에 굽신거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사대하는 거예요. 사대하는 거예요.
이 모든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우리의 역사를 다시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 민족에게는 어쩌면 소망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사기에 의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난 이유는 여호수아와 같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담당한 세대가 다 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일어난 세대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일을 몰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사기 이 장 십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역사를 기억하지 못하면 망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무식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옛날을 이야기하고 과거를 기억하는 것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자신들이 처한 자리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게 되었나를 모르면 자기들이 누리는 것의 본질을 깨닫지 못하게 되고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 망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교회 설립 칠십 주년을 앞두고 확정된 기념 사업을 하나하나 실천해 가면서 꼭 알아야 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지난날 하나님이 베푸셨던 은혜의 역사들이에요. 이곳에 천구백오십사 년 하나님의 거룩한 이 철원교회를 세웠어요. 아마 이곳이 그때는 굉장히 아주 황량하고 접경지대에 무슨 선무방송이 북한에서 계속 들리고 총소리가 들리고 아주 무서운 곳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곳에 정말 육이오 전쟁을 겪고 나서 고통스러운 사람들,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로하라고 이 교회를 하나님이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칠십 년 가까운 역사를 이어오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아요. 산에 가서 기도하고 돌을 나르며 교회를 짓고 많은 이야기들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바르게 행하지 못했던 아픔의 역사들, 실패의 역사들, 분열의 역사들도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금년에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기억하고 지역사회에 우리 이웃에게 조금이라도 나누는 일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 아마 이름난 연예인도 좀 초청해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좀 한번 같이 함께하는 자리를 만들고 또 뭐 심장병이든지 어려움 당하는 일을 우리가 수술해주는 일도 하려고 계획을 다 짜놓고 있어요. 아울러 철원교회 칠십 년사를 편찬하기 위한 실제적인 작업들, 우리 교회가 여기에 이르는 동안 있었던 숨겨진 이야기들 속에서 아름다운 이야기들, 기억해야 될 이야기들, 아픔의 이야기들을 모아서 철원교회 이야기로 출판하는 일이 연말이면 거의 원고가 돼서 나올 겁니다. 내년에는 그것을 우리 교인들이 연극으로 올릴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교회 초창기부터 신앙생활 하셨던 어르신들이 한 분 한 분 사라지고 계세요. 이분들이 우리 교회에 지나온 역사를 생각하면은 기억하고 싶은 거, 아팠던 이야기들, 이제 그것들을 다 수집하게 될 거야. 그래서 그 이야기들을 이야기로 풀어서 우리 교회 이야기로, 아, 이런 일이 있었네, 이런 아픔도 있었네, 이런 슬픔도 있었네, 이런 기쁨도 있었네, 이런 이야기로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이 일에 성도님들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날 뜨거웠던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기억하고 금년에 우리 전교인이 성경 일독을 하는 거예요. 각자의 신앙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다음 주에 성경 읽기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앞으로 이제 주보에 성경 일독을 하신 사람들을 기록을 해서 기록으로 남길 거예요. 또 영혼 구원하는 일에 매진하는 교회, 전도 체질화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전도본부 활성화 및 배가운동에 우리가 전부 동참해야 돼요. 지금 우리 교회는 동부연에서 어쨌든 총동원 전도주 일 등을 했어요. 제가 생각할 때. 지난해 번에도 그래 상을 받았지만. 근데 우리 교회 전도대가 지금 굉장히 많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전도하겠다고 작심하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앞으로 배가 운동을 벌여서 우리 교회는 총력 전도 체제로, 전도 체질화된 교회로 나아가서 이 시대에 코로나십구로 무기력한 교회들, 이런 시대에 우리 교회는 생명력 있는 교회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민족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은 소망의 해예요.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용기 백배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